네, 안녕하세요. 복있는 부동산입니다. 오늘은 기존 아파트 전세, 월세 시세에 대해서 부평동, 산곡동, 청천동 어, 주요 아파트 위주로 한번 설명드려 볼게요. 일단 대림 아파트부터 말씀드리면 이십일 평이 십오 층 탑층이죠. 요건 일억 육천부터 일억 칠천까지 이렇게 있고요. 네, 요거 이 층은 보류됐고, 그 다음에 이십이 평 동아 일 단지께 일 층은 일억 육천, 사 층 삼 년 전에 올수리했네요. 일억 팔천 이런 거 있고요. 뭐 동에 따라서 약간씩 있네요. 어, 그리고 음, 래미안 부평, 요건 신축 아파트죠. 요건 삼억 이십사 평이 삼억 삼천, 사천 이렇게 되네요. 네, 미도 아파트, 저층 아파, 아파트입니다. 여긴 걸어서 구청역까지 얼마 안 걸리죠. 이십사 평인데 이 층이고 일억 삼천 정도. 네, 요 정도면 얻을 수 있고요. 그리고 건호 아파트는 오 층에 오 층입니다. 요거는 그래서 좀 싸네요. 일억에서 일억 천 정도. 요건 방 세 개짜리고요. 그 다음에 동아 이십오 평, 복도식의 방 세 개입니다. 요거는 이억 천짜리 이렇게 있고요. 그리고 한국 아파트가 어, 여기도 이십오 평인데 여긴 전부 다 서양으로 돼 있죠. 일 층 일억 칠천 복도식입니다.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. 그 다음에 대림 이십팔 평 이억 삼천 외부 샤시까지 돼 있네요. 예, 저층인 거 보니까 일 층인 것 같아요. 그 다음에 그거 한 물건 딱 하나 있고요. 동아 이십팔 평은 반전세 일억에 삼십오짜리 하나 있고 이억 오천 십이월 말 입주 가능하네요. 십삼 동 육 층 이렇게 있습니다. 삼십일 평은 이 동의 삼 층은 이억, 이억 육천 좀 세게 나왔네요. 오 동 구 층 이억 사천 요 물건 괜찮고요. 그 다음에 칠 동 팔 층 여기도 이억 삼천 요 물건도 수리가 좀 돼 있습니다. 요것도 괜찮습니다. 그 다음에 동아 일 단지 삼십일 평 아무래도 좀 비싸네요. 이억 육천, 이억 팔천 이렇게 나와 있고요. 그 다음에 욱일 아파트, 여기는 구조가 상당히 특이하게 생겼죠. 한번 봐드릴까요? 보시면 거실이 없어요. 그리고 방은 요 두 개 이렇게 붙어 있습니다. 요 다용도실인데 요건 방으로 못 써요. 창문이 없어서. 그래서 방 두 개 필요하신 분, 계단식이 필요하신 분들은 괜찮을 것 같아요. 이 층 일억 팔천오백, 일 층 일억 칠천오백 이런 식으로 좀 아무래도 저렴하죠. 여기는 부평시장역 도보 가능한 거리입니다. 네, 그 다음에 래미안 삼십사 평 삼억 팔천에서 사억 정도 있고요. 사십삼 평은 삼억 오천 선. 네, 이 정도 보시면 부평동은 뭐 전세 현황은 이 정도 보시면 되고요. 월세를 한번 봐드리겠습니다.
월세, 월세 보시면 대림 이십일 평이 이천에 오십오 이렇게 하나 있네요. 네, 동화는 천에 육십부터 이천에 오십오, 이십이 평 이렇게 있고요. 네, 여긴 뭐 십삼 층 천에 육십, 뭐 여기 물건은 몇 개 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그 다음에 대우 아파트죠. 여기는 계단식의 방 세 개고 부평시장역 도보 가능한 거리고요. 삼천에 칠십 이렇게 가능합니다. 평면도 보시면 복도식이죠. 이렇게 방 세, 아니 계단식입니다. 이렇게 방 세 개 나오고요. 네, 시장역 도보 가능한 게 장점이죠. 네, 미도 아파트 여기 이십사 평인데 저층 아파트입니다. 천에 오십, 부평구청역 도보 가능합니다. 보시면 되고요. 건우 아파트 이천에 오십, 요거 방 세 개짜리고요. 방 세 개 필요하신 분들은 요것도 가능합니다. 여기도 구청역 도보 가능합니다. 동화 이 단지, 요거는 공실인데 십사 동 십삼 층 이천에 칠십입니다. 복도식의 방 세 개고, 어, 집은 수리해놔서 괜찮습니다. 어, 이 단지 원하시는 분은 요거 관심 있게 보시면 되고요. 그 다음에 창보 아파트, 요것도 이천에 육십, 여기 복도식입니다. 이것도. 그 다음에 대림의 삼천에 칠십, 요거는 이천에 칠십오도 가능합니다. 일 동에 일 층. 애들 있는 집 뭐 괜찮, 괜찮을 것 같습니다. 그 다음에 동화 이십팔 평은 어, 사 층입니다. 삼천오백에 칠십. 아무래도 대림보다는 약간 비싸네요. 네, 이천에 팔십짜리도 십 층 같은 거 하나 있고요. 네, 우길 아파트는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약간 구조가 독특합니다. 그래서 좀 싸요. 이천에 칠십, 삼천에 육십오도 되고요. 네, 이렇게, 이렇게 있습니다. 네, 래미안은 뭐 많이 비싸죠. 팔천에 백, 오천에 백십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. 네, 여기 이 정도 보시면 되고요. 그 다음에 산곡동을 에, 한번 봐드릴게요. 산곡동 전세부터 한번 볼까요? 음, 산곡동은 저 동원 아파트 저 위에 쪽에 그 산곡 철마현대 넘어가기 전에 거기가 이제 한 오천오백 선 이렇게 있고요. 그 다음에 한신 십칠 평, 여기 전화국 앞에 있는 거죠. 에, 평면도 봐드리, 봐드리면 방 하나 거실 하나 이런, 이런 구조입니다. 복도식이고 여기가 보통 일억 이천오백에서 일억 삼천오백, 예, 이 정도 보시면 되고요. 그 다음에 동원은 뭐 그래도 많이 쌉니다. 이거 동원 고층입니다. 이거는 칠천, 예, 이 정도 보시면 되고요. 그 다음에 대운 아파트, 여기가 앞으로 이제 칠 호선 그 산곡역 사거리 그 바로 앞입니다. 오 층에 오 층인데 이십 평 일억 천 이 정도 나오시면 보시면 되고요. 재원 아파트가 있고요. 요거 재원 아파트는 좀 쌍용 새로 건설하는데 그 앞쪽입니다. 보시면 되고, 한양 이 단지, 여긴 제법 단지가 크죠? 그거 저 롯데마트 바로 대각선 건너편입니다. 여기는 이십 평이 일억 삼천 정도, 오 층은 일억 이천 보시면 되고요. 우성 이십일 평 복도식의 방 두 개입니다. 여기 일억 육천부터 물건이 있고요. 육 층은 현재 공실인데, 어, 수리를 좀 해줍니다. 그래서 요거 일억 육천, 요 집도 괜찮을 것 같고요.
그 다음에 현대 오 차. 현대 오 차는 이십이 평인데도 복도식의 방이 세 개 나오죠. 좀 비쌉니다. 일억 구천 이렇게 나옵니다. 그 다음에 경남 이 차는 일억 팔천. 여기 이십삼 평 복도식의 이것도 방 두 개입니다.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. 산곡 푸르지오 신축이죠. 한 팔 년차 아, 이십사 평인데 삼억 정도 나옵니다. 여기가 어, 보시면 음, 화장실이 두 개 구조입니다. 이 구조가 잘 나왔죠. 그래서 아무래도 좀 비싸게 나옵니다. 삼억 정도 나오고요. 이월 이사네요. 그리고 한화 같은 경우에는 이억 삼천오백에서 이억 사천 정도, 이 정도면 얻으실 수 있습니다. 경남 삼 차에서 사 차에서 어, 추천할 만한 물건은 여기 뭐 일억 칠천팔백, 팔천짜리가 있는데, 아, 여기 사백십일 동 십칠 층이 있습니다. 이건 일억 칠천이 아니고 지금 공실이에요. 일억 팔천에 올수리 완전히 다 해줍니다. 샤시, 도배 뭐 완전히 새집 만들어주는 거죠. 여기 일억 팔천에 공실이 하나 있습니다. 동향이긴 한데 전망은 좋고요. 방 두 개 복도식입니다. 이런 거 괜찮으실 것 같고요. 신혼부부한테 맞으실 것 같아요. 그 다음에 방 세 개짜리 필요하신 분은 어, 한양 저층 아파트죠. 엘리베이터 없는 오 층에 이 층 일억 오천, 사 층도 있네요. 일억 오천 이런 거 있습니다. 네, 이렇게 있고, 우성 이십칠 평은 어, 기본 수리가 안 됐는데 이억 정도 나옵니다. 계단식에 방 세 개 나오고요. 네, 요거는 십삼 층은 워낙 집이 험해서 안 나가고 있는 것 같아요. 오래됐는데도. 금호이수가 그나마 조금 신축인데 요건 한 이십육 평 방 세 개죠. 화장실 두 개고 이억 육천, 팔천 요 사이 나온다고 보시면 되고요. 그 다음에 뉴서울 이 차는 좀 쌉니다. 여기 방 세 개 계단식인데 좀 세게 어, 저렴한 거 원하시는 분은 요거 십사 층 일억 칠천 동향입니다. 집 상태는 약 보통이라고 보시면 됩니다. 가서 봤더니 이렇게 뭐 깨끗하진 않더라고요. 그래서 좀 싼 거고요. 삼십일 평은 십오 층에 십오 층, 여기 방 세 개에 이억 삼천, 도배는 해주는 조건이고요. 예, 요거 괜찮을 것 같고요. 그 다음에 한신은 여기 화장실 하나 구조예요. 삼십일 평인데 그래서 이억 천에 나와 있습니다. 삼 층이고요. 경남 오 차, 저 안쪽으로 좀, 어, 마장공원 앞이죠. 요건 이억 사천의 물건이 하나 있고요. 네, 푸르지오 여기는 뭐 삼억 칠천 정도 나오네요. 일 층인데도 불구하고. 그 다음에 한화는 한 이억 팔천 정도, 네, 십삼 층, 삼 층 이런 것들이 물건이 이렇게 있고요. 예, 본인한테 이제 맞는 거를 고르시면 될 것 같아요. 금호이수도 한 삼억 팔천, 삼십사 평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. 금호이수 사십사 평은 사억 이천 정도. 네, 이렇게 요 정도 선 보시면 되고요. 월세를 봐드리면, 어, 열다섯 평이 천에 사십부터 오십까지 수리 여부에 따라서 약간 차이가 있습니다. 이렇게 물건이 있고요.
동원 아파트는 보증금 좀 부족하신 분은 교통이 좀 동원 아파트가 물론 안 좋죠. 저기 철마인데 그 철마산 중턱까지 올라가야 되니까 좀 쌉니다. 오백삼십오에서 사십 정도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. 삼도 아파트 저층 아파트입니다. 여기도 여기, 여기도 그래서 좀 교통이 약간 불편해서 좀 싸다고 보시면 돼요. 그 다음에 한신은 바로 전화구 앞이죠. 천에 사십부터 여기도 천에 오십까지 이렇게 있고요. 어, 수암 아파트도 마찬가지입니다. 그 다음에 조금 평수가 큰 걸로 올라가면은 한양 이 단지 이십 평짜리가